안녕하세요. 그때 그 날씨 윤유라입니다. 기세 등등하던 한파의 기세가 조금씩 누그러들고 있습니다. 어제 같은 시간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훨씬 더 활동하기 무난한 날씨 이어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반가운 날씨도 잠시 오늘 밤부터 내일 오전까지 또 눈이 내립니다. 이번에는 강원 영서지방에 다소 많은 눈이 내린다는 예보인데요. 거기에 일요일은 또 날씨가 다시 추워집니다. 정말 겨울 초반부터 날씨가 오락가락하면서 갈피를 못 잡게 하고 있는데요. 다행히 좋은 소식은 다음 주 중반에요. 그러니까 크리스마스를 전후로는 평년 수준의 겨울 날씨 보인다는 예보 나와 있으니까요. 조금만 더 참고 요란한 겨울 날씨에 대한 대비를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그때 그 날씨는요. 1998년의 소식들로 한번 꾸며봤습니다. 날씨부터 확인을 해봐야겠죠? 제목은요. 숨어버린 겨울. 네, 평년 기온을 크게 웃도는 포근한 하루를 보였다는 소식 전하고 있습니다. 2014년 오늘과 다르게 따뜻한 날씨 보였다고 하니까 조금은 부러운 이날 날씨, 지도를 조금 더 확대해서 자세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니까 서울 기온부터 좀 살펴볼게요. 영상 4도로 시작을 했습니다. 여기에 한낮에는 영상 10도까지 기온이 올랐고요. 또 보니까 대전이랑 청주도 2도에서 10도 기온 분포를 보였습니다. 남부지방은 더 따뜻했어요. 특히 부산의 낮 기온이 무려 17도까지 오를 것으로 보고 있었네요. 하늘도 맑고 또 날도 포근했으니까 주말이었던 이날 나들이 가신 분들 정말 좋은 하루 보내셨을 것 같아요. 네, 신문의 다른 소식도 조금 더 살펴볼게요. 네, 제목은요. 축구공 톡톡, 홍보도 톡톡. 객석이 정말 꽉 들어찬 이 경기장 한가운데 정말 귀엽게 생긴 우리 어린 학생이 열심히 축구공으로 묘기를 또 부리고 있는 사진 한 장이 함께 실려 있습니다. 바로 2002년 한일 월드컵과 또 부산 아시아경기 대회의 홍보대사로 활동했던 축구 신동 김천둥 군입니다. 기억하시죠? 당시 나이가 고작 8살. 거기에요. 이 사진에 보이는 장소가요. 부산에 앞서서 아시아경기 대회가 열렸던 방콕의 축구장인데요. 방콕 측의 초청으로 이곳에 가게 됐고 당시 그 공식 경기가 치러지기 전 식전 행사로 이렇게 묘기를 선보였다고 하네요. 이제는 20대 중반의 어엿한 청년이 돼 있을 김천둥 선수. 과거 우리나라를 널리 알렸던 이 패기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활기찬 활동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소식 함께 살펴드릴게요.
네, 자, 신문의 광고를 좀 모아봤거든요. 왼쪽은요, 해가 뜨기도 전에 신문을 배달하고 있는 한 배달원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정말 오랜만에 보는 풍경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때나 지금이나 추위에 아랑곳하지 않고 아무도 깨지 않은 새벽에 이렇게 자신의 일을 묵묵히 하면서 고생해 주시는 분들 많으시죠? 자, 꼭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일도 좋지만 건강 꼭 챙기시라는 겁니다. 특히나 요즘 같은 날씨에 일하면 막 땀나고 불편하다고 해서 가볍게 입지 마시고요. 장갑에 목도리까지, 모자까지 꼭 안전무장하셔서 건강 지키시기 바랄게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옆에 있는 트리, 제목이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올 한 해 아내에게 고생 많이 시켰다고 생각하는 분만 보십시오 라고 돼 있습니다. 일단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확대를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기업에서요, 연말 그리고 크리스마스를 맞아서 상품 기획전을 한다는 소식인데요. 자, 그러면서 소개하고 있는 것은 우리 남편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소식으로 주로 여성용 제품들이 눈에 많이 띄고 있습니다. 자, 여성용 핸드백을 소개하는 한켠에는요, 이런 말이 써 있습니다. 네, 선물 세트 아내의 표정에 자신감이 <laughs> 생긴다고요. 자, 그리고 그 밑에 보니까 건강식품도 보이는데요. 자, 여기도 보니까 아내가 건강해야 온 가족이 건강해집니다 라고 써 있어요. 정말 이걸 딱 보니까 뭔가 좀 정말 사야 될 것 같기만 하고 표현들이 참 개인적으로 재치가 있고 참 마음에 드네요. 네. 2014년 올해 크리스마스 그리고 연말 선물을 두고 고민하는 분들 참 많이 계실 텐데요. 최근 한 업체에서 조사를 해봤더니 여성들이 받고 싶은 선물 1위가 밍크 목도리고요. 남성분들은 화장품을 받고 싶다라고 결과가 나왔습니다. 일주일도 채 남지 않은 크리스마스, 날씨도 좋다고 하니까 선물이 아니더라도 소중한 추억 남길 수 있을 만한 여행이나 나들이 다녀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지금까지 그때 그 날씨 윤유라였습니다.